양가 어머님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양가 어머님의 맞절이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다음은 이러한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신랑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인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할 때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하객 여러분과 가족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맞절. 이어서 이 자리에 계신 하객 여러분 앞에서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다짐과 혼인을 약속하는 혼인서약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혼인서약은 신랑 신부가 서로에게 직접 준비한 서약서를 여러분 앞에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부부가 됨을 선언하는 성혼선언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이제 완전한 부부가 될 수 있도록 성혼선언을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세요. 다음은 신랑 부모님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한번 안아주세요.
다음은 오늘 두 사람을 축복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로 답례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이제 오늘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인 신랑 신부의 행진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힘찬 발걸음으로 출발할 때 다시 한번 축복해 주시고 두 사람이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